일단은, 일단은, 어, 일단은 괜찮게. 돈 필요 없죠, 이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오! 아, 글러브. 안전을 기해서 던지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아, 좋아요. 아이템이 갑자기 많아져서, 어, 한 발당 사 데미지로 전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후가. 그래, 후가 얘기했어. 그래서, 아, 내 화살을 맞았구나, 제가. 폭탄. 어, 좋죠? 어, 괜찮은데, 이거? 아, 나 저 할아버지 좀 그렇다. 안 보이는 위치거든요? 안 보이죠, 지금? 밑으로 지나가면서 반응이 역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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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입구에 있는 거 까먹고 있었어. 아, 정신 차려야 돼. 이거 지금 한번 제대로 말아먹고 지금 멘탈이 흔들렸는데 제대로 해야 됩니다. 정신 차려서 가야 돼요. 아, 너무, 아, 어우, 자, 장난 아닌데, 잠깐만. 아, 장난이었어? 아이씨, 바로 이걸 시작하자마자 돈은 일단 많이 먹네. 아, 제트팩을 안전하게 사준다 그러면은 그냥 대박이거든요. 이거 자, 잘 가야 돼요. 조심해서 신중하게 이렇게 요, 요렇게. 댕댕이는 내가 어차피 회수할 거니까. 만 원 정도면은, 아, 첫 탄에 만 원 나쁘지 않죠. 만 원에, 만 원에 여기 아래 두 개 있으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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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침반 되게 좋아. 왕 좋아. A급 아이템이죠. 저렴한데 사기예요. 쉽게 나오고 저렴한데 사기입니다. 아, 살아줄 거지? 살아줄 거지? 그래, 그래, 그래. 아, 로프 일곱 개 만원에 나침반. 어이, 상당히 이득이죠. 스테이지는 저렴하니까 여기서는 구매 위주로 가고. 됐다. 너는 내려가. 그래. 아! 아, 이거는 데미지 안 달아요. 화살은. 이렇게 잡고 내려가라고 돼 있는데 가라면 가야지. 무난하게 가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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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폭탄 사야죠. 폭탄이 최고예요. 아, 이것도 좋긴 한데, 아, 지금 사기엔 너무 비싸고 아직 일 스테이지니까 좀 더.
일 스테이지 초반이니까 좀 더 미래를 위해서 가겠습니다. 돌멩이 들어주고요. 함정 제거용으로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들어줍니다. 가겠습니다. 아, 큰일났다. 저거 시작하자마자 사기친다 이거. 아, 이거는 가야 돼요. 어, 왜 반응 안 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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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건 반응 안 할 것 같고, 이렇게 가면은, 그쵸? 아, 저거 뛰면 안 된다. 뛰면 망하고요. 뛰면은 그냥 체력 두 개 날아가는 거고, 일로 가서 여긴데 반응 안 한다고? 아, 아 이건 좀 너무 하잖아. 이건 맞을 수밖에 없잖아 이러면. 아씨, 천오백 원 먹어주고. 어, 어, 어. 터느냐 마느냐. 아, 돈 많아. 돈 많아. 돈 많아. 돈 많아. 더 많아졌어. 그래, 그래. 나이스. 여기 하나 정도는 잡을 수 있으니까. 아, 반응했다. 내려와봐, 내려와봐. 됐어. 갑니다. 절로 가라 그러는데, 이렇게. 아, 너까지 딱 밟았으면 최고인데. 잠깐만. 아, 여기죠? 아, 여기네요. 아, 다 사고 싶다. 일단 망토는 필수고요. 스프링 글러브. 아, 등반 장갑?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 두 개 조합이면 되게 안전한데, 등반 장갑은 뭐 이게 망토 있으니까 이렇게 가겠습니다. 어, 괜찮게 먹었어요, 아이템. 나침반에 망토까지만 해도 지금 훌륭하죠, 아주. 체력이 없다는 건데. 거기다 적대도 아니고 할아버지랑. 초반에 할아버지가 문제인데 후반이, 아, 후반은 괜찮은데 초반에 너무 문제다, 할아버지가. 이거 건들면 안 돼요. 옆에 할아버지 화나니까. 긁어부스럼 내지 않... 아니, 이런 쓰레기 게임. 아, 이러면 무조건 먹어줘야 돼요. 우리 댕댕이 구해줘야 됩니다. 선택지가 없어요. 너 그거 맞고 산 거야? 내가 안 구해줘도 살 것 같은데? 얘는 일단 여기 걸어놓고 이렇게 잡아주고요. 거슬리니까. 어, 어. 아! 아, 이런 씨. 이리와. 내려가고 올라갈 때, 올라갈 때 가줍니다. 이게 무시하고 가요, 그냥. 아, 어떻게 뱀한테 맞냐. 이 게임에서 제일 약한 애한테. 우자트다. 아, 쟤는, 아, 그냥 칼라한테 받지 말죠. 받친다고 변할 것도 없으니까. 우자트를 쓰지 않겠습니다. 사실 의미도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내가 블랙마켓을 갈 만한 여유가 없기 때문에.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아이템도 충분히 있고.
잡아주고. 아, 상점, 상점 좋아. 아, 이거 어떡하지? 너무 고민된다. <laughs> 너무 고민된다. 밑에 재단까지 쌓여. 그냥 가. 아, 뭘까? 지금, 지금 바로 이 다시 넘어왔기 때문에, 아, 그냥 가죠. 기절 나와서 맞는, 쳐맞는 건 안 나오죠. 네. 비켜. 비켜. 밟아주고요. 비교적 무해한 원숭이라도 가차 없죠. 저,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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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줄 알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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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 댕댕이 좀 보고 오겠습니다. 아, 이거 첫 탄에 딱 깼으면은 딱인데 이거 시간만 죽이는 거 아니야? 갑니다. 아, 깨는 각이었는데 그건 진짜로 리얼. 자꾸 욕심이 생겨. 한번 말아먹었더니, 무욕으로 말아먹었더니 욕심을 부리게 돼. 아! 이거 좀 심했잖아요. 거기서 나오시면 어떡합니까? 아, 초반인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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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초반에 피 중요한데 말이야. <laughs> 이거 맞아야 되잖아. 아, 그냥 뛰어내리면 괜찮을 수도 있어요. 음, 다시 하라는 거죠, 이거는. 내 무덤입니다, 이거. 조금만 멀었으면, 한 두 칸 멀었으면 그냥 뛰어내려도 문제 없었을 텐데. 아, 유감이야. 유감이야. 돈을 일단 먹어주고요, 초반에. 초반에 오천 원은 있어줘야지 아이템 살 수 있기 때문에 먹어줍니다. 잘 챙겨줘요. 어머어머. 어머어머. 너는 여기는 벽에 이렇게 부딪히면 세 칸을 남기고 이렇게 네모가 있죠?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정면으로 날아갑니다. 아닌가? 씨발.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거? 음, 갑시다. 어, 아니죠? 돌멩이가 은근 쓸만하다. <laughs> 역시 짱돌이야. 아, 댕댕이 구해갈까? 폭탄, 아, 이거 쓸 일이 많네. 폭탄 두 개 일단 쓰겠습니다. 이거는 터뜨리면은 저거 터지죠. 조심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돼요. 되면은 걸쳐서 댕댕이 구해주고요. 건너가면 돼요, 그냥. 올라가서 댕댕이를 놔주고, 놔주고 빨리 일어나. 폭탄을 굴려줍니다. 이러면은 이렇게 갈 수 있죠. 폭탄 열두 개. 어, 게이드? 바라지도 않던 대박이 났네. 아, 이렇게 되면은 어, 양호해. 양호해. 나침반까지 있어. 어, 다 사야 된다. 다 사야 된다. 다 사야 된다. 이거 나오고 다, 다음번에 뭐 좋은 거 마음에 드는 거 판다 그러면 죽이겠습니다. 상점 할아버지. 역시 적이었죠. 아, 잠깐만. 피 다섯 개면 약간 여유가 있고, 아, 재산이 아니네. 지금 돈은 그다지 필요 없으니까 뭐 미련 갖지 않고 빠르게 가겠습니다. 어, 점, 점착 포탄이 있는데. 됐어, 됐어. 정확해! 먹어줍니다. 돌멩이 가져갑니다. 아, 댕댕이 있고, 아, 저건 가야 된다. 저거는 거의 아이템 안 쓰고 갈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가야 됩니다. 이렇게 던지고 먹고. 어우, 좋아. 폭탄 많으니까 댕댕이도. 칼날을 바칠까? 어, 잠깐만, 잠깐만. 아, 폭탄 날렸잖아. 바쳐야겠다, 이건. 어휴, 바쳐야 되는데. 가서 이거 여기에다만 설치하면은 바로 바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아니, 뭐 박쥐가 나온다거나 뭐가 나온다거나 해도 뭐 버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바치면, 아, 아, 안경 아쉬워. 아쉬워. 안경은 많이 아쉬워. 이제 바칠 건 없네요. 이 맵에서. 갑니다. 다음 제단에서 바칠 게 나오기를. 가죠. 어, 뭐 괜찮은데? 칼라 두 번 바치면은 성배인 걸로 아니까, 원로에서 해골물로 아니까. 아씨, 또 맵 이상하게 나왔네. 아우, 됐다. Yes! 먹어주고 우자트 가져갑니다. 우자트의 상자. 만 육천 원이면 한 번 정도 거래 되겠는데? 쓸만한 거? 또 버려주고. 아, 애매해. 건너갑시다. 이렇게 밟고 이리와. 근접으로, 초근접으로 던져줘요. 얘는 선빵 쳐야 돼요. 이렇게 쳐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아, 쟤는 알아서 죽이겠다, 히드라가. 아, 잠깐만, 넌 아니야. 그쵸, 알아, 아, 알아서 죽여줄래? 시간 제한 있어요. 위에 거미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야 돼. 오, 그래, 그래. 어떻게 가느냐. 밟아요. 그리고 던져줍니다. 좋아! 우자트도 있고 룰렛도 있는데. 아, 룰렛 개쓰레기다. 아, 가자 그냥. 오늘따라 제 댕댕이가 많이 깨행되네요. 잠시만요. 아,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거. 아, 어, 이건 이렇게 예쁘게, 어, 예쁘게 떨어졌어요. 이 겨-, 거미방이네요. 확인 안 했는데. 아, 이거는 <laughs> 무조건 그거다. 무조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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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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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 그래, 그래. 어, 잘못 쏜 것 같은데? 어, 괜찮았어, 괜찮았어. 이렇게 가서 이걸 먹어주고, 여기까지는 괜찮겠지, 여기까지. 상점인데 무슨 상점인지. 아, 룰렛. 아, 룰렛 녹장. 필요 없죠. 아, 망했다. 맵이 너무 하드한 관계로 내려가야 되는데, 아우. 아, 잠깐만! 이런 게 어딨어? 아, 뭐 어쩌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이름 밟아줘야죠. 밟아야죠. 계속 밟아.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니가 뛰어, 니가 뛰어. 뛰라고! 일로 뛰어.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가, 오라고, 이씨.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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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좋아요. 아, 훌륭했어. 제거해줍니다. 아, 좋아. 아, 뭐 이렇게 많아? 앵간히, 앵간히 나와야지. <laughs> 정돈하는 게 있잖아, 친구들.
아, 깔끔해. 이거는 여기서 댕댕이 아껴주고 이거 먼저 던져줍니다. 그리고 댕댕이를 짚고 내려가면은 길이 또 없어요. 놀랍게도. 너무 심한 것 같다 이건 좀. 여기다 설치하고 끝으로 갑니다. 뛰어요. 뛰어! 아, 너가 맞아줬으면 내가 안 맞았을 텐데. 낙하산 아니면 돼. 아, 어, 어, 아, 아, 굿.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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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스치기만 해도 죽기 때문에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아, 체력 두 개구나. 아, 필요 없어. 상자 깨고 싶은데 깨면 뭐라 그러겠지? 이 노인네가? 개자식이. 아, 이거 뛰어서 못 때려요. 곡괭이는 뛰어서 못 때립니다. 참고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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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그냥 뚫고 가야 되나? 여기 두 번 때리면 계단으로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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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어, 미안, 죽었네. 예, 때리고 먹어주고요. 이거 계속 때려서 가죠. 이거 내구도가 있는데 모르겠고 갑니다 그냥. 아, 돈은 먹어야지. 내가 걔를 너무 멸시했다. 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망했네요. 이거 보니까 거대 피라냐 나올 것 같은데 망했어요. 망했다. 제대로 망했다. 어떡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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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다. 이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뚫어주고 댕댕이를 구출합니다. 선댕댕이 여기서 보내줘요. 그리고 쟤를 어떻게 처리하느냐인데 횃불 던질 거거든요, 쟤? 어, 망했다. 일단 댕댕이 먼저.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지? 그치, 그치. 아! 댕댕이가 깨인 거를 잠깐만 가볼게요.
아, 역시 첫 판이 제일 잘 돼. 계속 욕심이 생겨. 이 게임이 아이템을 먹고 싶은 탐욕이 막, 막, 막 세... 하기 싫어진다 갑자기 또. 아, 그, 아, 몬스터를 잡고 싶다는 생각, 아이템을 먹고 싶다는 생각이 막 생기기 때문에 죽어야 돼요. 아야, 갑니다. 요렇게 이렇게 쳐주고요. 화살 빠졌죠? 그래도 갑니다. 이렇게 뭔가 찝찝하니까 음, 돈 모아주고요. 꾸준하게 자, 쳐주고, 이거는 저로 가는 길이 있네. 가야겠네. 갑니다. 이렇게 서서 한 번에 잡아야 돼요. 안 그러면 위치 애매해지니까. 이러 먹어주고, 부메랑. 어, 부메랑 좋죠. 큰일났다. 저거 좀 그런데? 어, 됐어, 됐어. 됐어! 깔끔해. 최고야, 최고, 최고. 어, 이거, 이거 먹어야죠. 오백 원은 먹고 올라갑니다. 안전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먹, 먹자. 그래, 먹자! 먹자! 먹자. 괜찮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그래, 그래. 이거는 어디로 가느냐. 어차피 올라가려면 로프 써야 되거든요. 그럼 밑으로 내려가면은 두 번이면 가요. 폭탄을 하나 썼기 때문에 이래도 오 대 오.